안녕하세요. 고스에듀 잠실관 신다솜 원장입니다. 2025학년도 입시를 준비하시는 학부모님과 학생을 위하여 설명회를 준비했습니다. 이정선 소장님과 그리고 제가 바뀐 입시, 그리고 앞으로 더 바뀔 입시, 우리 아이가 대학을 갈 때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입시 파트, 그리고 중등국어에서 고등국어로 수능국어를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해야 할 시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함께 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소장님께서 중점적으로 다뤄주실 내용은 2025 입시, 의미를 알아야 대처가 가능하다라는 타이틀입니다. 현재는 이런데 바뀌는 것은 이렇게 바뀌고 있다. 그리고 2025학년도에는 이렇게 바뀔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는 내용이죠. 우리 아이들이 대학 갈 때 이대로 갑니다 라고 확연하게 드러난 건 없습니다. 폐지되고 시행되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고교 학점제 얘기도 중점적으로 다룰 예정이고요. 진로 계열별 특성에 따른 입시 전략까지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중등국어와 그리고 수능국어라고 부르는 고등국어에서 다뤄지는 국어는요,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다르다는 것은 단순히 읽어서 답이 바로 도출되는 내용이 아니라 2개 이상, 심지어 3개, 4개에 해당하는 정보들을 조합해서 새로운 정보를 찾아내야 하는 것. 이게 바로 수능국어의 핵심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공부 방법은 논리적 사고, 그리고 추론적 사고, 그리고 이해력, 독해력 여러 가지가 종합적으로 필요한 내용인데요. 이것은 우리 아이들이 공통 과목으로 구성된 독서 파트, 즉 비문학이죠. 이 부분을 문제에서 답을 찾는 데 가장 중요한 해결 방법으로 사용해야 할 영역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문학에 해당하는 공부들이 쪼개서 공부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책, 소설, 시 이런 것들이 아니라 시험 문제에 출제되는 작품을 중심으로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는가, 이것을 꿰뚫고 작품을 감상하는 태도가 아닌 답을 찾아내는 분석 능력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것이 중등국어와 고등국어의 전혀 다른 결입니다. 어머니들께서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고 우리 아이들도 상위권에 있는 아이들 특히 그 친구들은 자신감은 있지만 방법을 몰라서 수능국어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없는 한계에 부딪히면 굉장히 혼란스러워합니다. 이것을 이제 바로 기말고사가 끝난 직후부터, 설명회가 끝난 직후부터죠. 예비고1 반에서 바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갈 학교, 이 학교에 가면 우리 아이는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 이 학교는 어떤 식으로 내신을 출제하는가? 이 학교의 내신을 잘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 것인가도 학교별 상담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동일고와 잠신고 두 학교를 중심으로 개별 상담까지도 구성되어 있는 설명회고요. 다른 학교들도 요청을 해주신다면 얼마든지 어머니들과 함께 그리고 학생들도 같이 맞춤 전략 같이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설명회 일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0월 27일 수요일 11시, 11월 2일 화요일 11시, 시간은 동일합니다. 두 설명회 1, 2차가 공통적으로 내용은 똑같이 구성되어 있지만 학교별 상담이나 아니면 학교별로 진행되는 입시 전략에 따른 솔루션은 조금씩 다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들께서는 좀 열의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력 싸움이고요. 현 체제를 정확히 알고 가는 설명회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했고요. 어머니들께서 아이들과 함께 관심을 가지셔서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